우리 토끼 뭐예요? 아이고, 아이고.
둘 다 암컷인데 이러고 있어요. 토끼야, 너, 너 여자잖아. 왜 그러고 있어? <laughs> 여자애가 왜 그러고 있어? 응? 응? 여우냥? 우리 여우냥이 요즘 많이 힘들어요. 지금 발정이 이십 일 정도 돼가고 있거든요. 십구 일째인가? 아, 아까 <clears throat> 티거라는 아이랑 킹카로랑 또 아래에 있는 그 킹카로 롱레그, 예, 아이를 합방을 시키려고 했었는데요. <laughs> 실패로 끝났고요. 지금 위에 있는 아이는, 흰색 아이는 오공이라는 아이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잘 못했었어요. 근데 구석에 둘이 방치를 해 놓으니까 자연스럽게 한 삼십 분 만에 일 차 합방을 마치고 지금 이건 이 차 합방입니다. 너무 구석에 있어서 제가 찍지는 못했고요. 예, 이제 합방에 성공하는, 음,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두 번째 합방하는 장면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지금 목덜미를 또 잘못 물었어요. 좀 더 위쪽으로 물어야 되는데 이러다가 정말 고양이 합방 유튜버가 될 것 같은. <laughs> 네, 또 실패했죠. 뭐가 불만이 있나 본데요. 음, 분명히 여자아이는 다시 해.
나왔어. 어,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나왔어. 어, 신기해. 둘째가 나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엄마 저 나왔어요. <laughs> 어머나, 신기해라. 이번에는 하얀색으로 나왔어. 그래, 동생 나왔어. 축하해줘. 둘째가 나왔어.
잘 움직이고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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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나, 너무 조그매. 잠깐, 잠시만요. 둘째 출산이고요. 하얀, 아- 하얀 아이가 나왔어요. 잘라주세요.
오공이 닮은 흰색. 어떻게 흰색과 백색이 나와.
아, 그렇게 돼요. 너무너무 신기하네.
음.
잠깐만, 첫째야, 넌 여기 있어봐.
첫...
탯줄이 지금 안 잘려 있어서 탯줄을 잘라드릴게, 잘라줄까요? 아유, 움직인 거 봐. 어머, 머리는 까매요.
<laughs> 이거 뭐죠?
아우, 나도 세상에 나왔어. 너무 행복해. 엄마 고마워요.
라고 할 것 같은, 네, 상황입니다. 지금 좀 정신이 없어요, 저희가.
네.
이게 지금 어른들이 볼지 아이들이 볼지 몰라서 일단 두 가지 버전으로 <laughs> 찍어보고 있습니다. 음,
거의 탯줄을 자른 것 같죠?
음,
근데 아직 조용하네요. 불어야 되는데.
네. 되게, 되게 이게 지금 바구니가 좋은 바구니 같아요.
지금.
밑에 양수나 이런 것들이 지금 패드로 다 흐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구멍이 많이 나 있어요.
네. 네, 다 흘러나와요. 음. 음.
일단은 젖부터 먹어야 될 텐데요.
네. 저는 아, 네.
짠, 잠깐만요. 아직 탯줄이 안 잘린 것 같죠?
잘리는지 안 잘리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에, 자기가 알아서 할 것 같아. 자연의 신비니까.
아, 네네.
일단 최대한, 어, 스스로 할 수 있게 잘랐어요?
어, 잘랐어요. 네, 엄마가 잘라줬어요.
네. 네.
어머, 저도 찾네요.
네.
어, 너무 신기해요.
네, 예뻐요.
네.
다리도. <laughs>
지금 둘째를 위해서 조금만 밥 많이 먹었잖아.
음.
아가가 지금 혼자 행동을 할 수가 없잖아.
발도 봐요, 발도 봐요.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어우, 씨.
음.
어, 알았어. 내려놓게, 이제 내려놓게. 그렇지.
음.
둘째 좀 봐줘.
좀 지쳤어요, 지금 산모.
응.
어, 찾는다. 어, 어, 이제, 이제 찾는다.
어머.
응.
자, 엄마 냄새 나지? 응, 엄마 냄새 나지?
응. 초점이 잘 안 맞네, 오늘따라. 다시, 다시 물려줘.
응, 괜찮아.
제일 첫 번째 지거한테 물려줘. 아까 먹던 거.
어, 관리를.
응. 쟤는 이제 정확히 이제 찾았어.
음, 소리?
태어난 지 한 여덟 시간 됐다고. 지가 더 선배라고.
음, 그러게요.
선배가 아니지. 지금 암컷인지 수컷인지 다 모르니까.
볼까요?
안, 안, 음.
볼까요? 네, 잠시만요. 우리 애기 물을 않았으니까.
아가는 안 되고요.
물질 않았으니까 어, 수컷, 수컷인 듯한데요? 어, 잠시만요.
다시 한번. 그렇죠.
네. 우리 아가는요. 아닌가요?
안 보이죠?
잘, 잘 모르겠네요.
네, 지금은 절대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잘 모르겠네요.
나중에.
미안해요. 우리 애기.
네.
엄마가 오세요. 응. 엄마가 오세요. 아유, 이제 털도 제법 부드러워졌어요.
음, 이제는 이제 진짜 조금 이제 막, 막 너무 조심해가지고 부러질까 할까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제 점점 찾아가는데요, 쟤도. 쟤도 저기만 맴돌고 있어요.
음.
음,
자, 둘째 아이 출산하셨습니다. 공주님이에요.
아니면 어떡할래요, 나중에.
<laughs> 아니, 밑에 이렇게 공주님이라고 돼 있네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젖을 물려주세요.
네, 네.
네, 너무 품을 오래 떠났어요.
네, 잠깐만. 첫째야, 우리 이거 우리 아이 나눠 먹자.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괜찮다고 하지 말래요.
일단은 뭐 맘마야 뭐 이십, 삼십 분 내로 먹으면 상관없는. <gasps> 체격 차이가 더 많이 나요 지금 벌써. 음. 커피야, 커피. 엄마가 꾹꾹이를 하고 있어요. 아가들이 찌찌 먹는데. 커피야, 잘 먹고 있어요. 키티. 이름을 키티라고 지었어요. 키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될 아이예요. 잘 먹고 있네요. 아우, 예, 이걸 쪼그리서 찍어야 되니까 힘드네요. 탄탄이는 뭐 워낙 각성 맞은 애라 알아서 잘 크고 있고요. <laughs> 꾹꾹이를 엄마가 꾹꾹이를 하고 있어요. 신기한 장면입니다. 꾹꾹이. 키티는 너무 잘 먹는 거 아닌가요? 아주 그냥 자세가 십 점 만점에 십 점? 네.
새벽에 아, 이렇게 또 두 마리를 또 낳네요. 생각지도 않게.
음. 내, 내 아이가 이렇게 다 달라요. <laughs>
젖이 부족한 경우 미리 아주 작은 그 샵에 가시면은 젖병 같은 게 있어요. 거기에 우유는 절대 안 되고요. 산양유를 먹이면 됩니다. 산양유를 좀 미지근한 온도로 맞춰가지고 어, 젖이 부족한 경우 어, 먹여야 되니까 꼭 준비를 해주세요. 보통 산양유는 그 애묘용이나 뭐 애견용품 파는 샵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산양유, 사람이 먹는 산양유도 괜찮으니까. 그나마 제일 비슷하다고 하네요, 산양유가.
얘는, 얘는 여덟 개가 아니네?
네, 지금 산모가 많이 배고팠나봐요. 지금 한우를 두 접시를 먹고 다시 참치캔을 어, 먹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병원에서 어.
그리고 우리 꼬물이들은 <laughs> 지금 탄탄이는 이제 아예 꿈나라로 갔고요.
자요. 다 먹었어? 더, 더 먹어봐.
음.
안 먹을까?
<laughs> 지금, 지금 키티가 막 재롱 부려가지고 얘도 이제 거의 살아서 얘 보-, 얘 지금 처음 찍는데요.
아, 예. 네.
아까 체온이 좀 내려가고 어미가 완전 지쳐가지고 안 핥아줘가지고 체온이 금방 내려갑니다.
네.
그래서 머리 쪽은 닦지 마시고 예, 몸 위주로 해서 아주 깨끗한 살균 티슈나 이런 걸로 좀 말려주시고, 요, 요 품이죠, 요 품. 요 품에 젖이 두 개가 있는데 그쪽으로 체온 유지가 잘 되도록 했더니 지금 한 사십 분 만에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다섯 시 오십 분쯤 이십오일, 오월 이십오일 다섯 시 이십 분, 아니, 다섯 시 오십 분에서 여섯 시 사이에 두 아이가 연달아서 태어난 걸로 보이고요. 아마도 지금 그루밍 상태를 보니까, 아, 여기 지금 엄마묘랑 비슷한 무늬 패턴, 아, 이 아이와 그 다음에 점박이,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 색깔이 좀 F자 알록달록한 게 엄마처럼 얘가 좀 젖을 못 찾고 헤맸었는데 지금은 이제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지났는데. 안녕하세요, 대박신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꼬물이들, 꼬물꼬물, 아, 갓캣, 우리 새끼 고양이들 일요일하고 월요일날 태어나서 지금 토요일이 됐습니다. 대략적으로 사 일차에서 오 일차 정도 돼가고 있네요. 네, 우리 어미 고양이 커피, 그리고 우리 둘째 키티, 키티입니다. 아, 품종은 킹카로 품종입니다. 지금 우리 어미 고양이는 귀가 완전히 뒤로 뒤집어지진 않았는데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태어난 지 이제 첫째와 둘째는 아, 일주일이 됐네요. 그리고 둘째와 셋째는 아, 대략적으로 육 일 정도 지났습니다. <laughs> 오늘도 똥꼬 발랄한 모습 아주 짧게라도 기록에 남기고 있습니다. 어, 첫째와 막내는 꿈나라로 빠졌네요. 오늘도 귀염귀염을 요구하는 커피입니다. 어미 고양이요. 이렇게 이렇게 봐. 똥꼬 발랄합니다. 아주. <laughs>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애기 탯줄은 완전히 떨어졌고 아직도 눈을 못 떴어요. <laughs> 도대체 언제 뜨는 거죠? 저도 처음 아이 출산을 봐서 우리 키티는 아주 그냥 뽀얀 속살이 매력적이네요. 꿈꾸고 있나봐요.
우리 셋째는 아주 제일 튼실해요. 세, 세 번째로 태어났는데 아주 그냥 몸이 제일 큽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엄마 성격 닮았겠죠? 이렇게 좋아해요. 응? <laughs> 좀 춥겠네요. 이러다가 이렇게 보면은 저렇게 움직이다가 발로 밟습니다. 어미 고양이가. 우리 아이들.
친구네.
<laughs>
우유, 엄마 여기 있네. <laughs> 안녕. 안녕.
갓캣입니다. 아, 지금 셋째 태어난 지 삼 주 조금 더 됐네요. 이십삼 일차 정도 된 것 같아요. 태어난 지. 네. 오월 이십오일 날 태어나서 지금 유월 십칠일입니다. 그래서 일주일만 더 있으면은, 어, 한 달이 되네요. 이 아이가 이제 킹카로처럼 돼서 지금 다리는 얼만큼 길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귀는 이제 아메리칸 컬처럼 예쁘게 말렸습니다. 네. 귀가 아주 예쁘죠? 뒤로 이렇게. 어이구, 카메라 보고 있네요. <laughs> 신기하게. 이렇게 귀가 뒤로 말려야 됩니다. 근데 이게 크면서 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풀리지 않, 않을 것 같아요. 이 귀 끝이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귀 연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귀 뼈가 거의 없어야 저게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거의 예, 이 모양 그대로 자라날 것 같습니다. 티거가, 저희 집 티거가 예, 완전히 이렇게 됐었다가 펴졌거든요. 예, 아직 이 이름을 못 지어줬어요. 뭐 약간 문양이 보시다시피 아직 다 잡히진 않았는데 줄눈 점박이 무늬라서 <laughs> 되게 순해요.
다시 늘어나는 것 같아, 그치?
네, 지금 우리 탄탄입니다. 첫째고요. 장녀예요. 근데 이 아이는 처음에는 워낙 활동적이고 소리도 빽빽 질러가지고 <laughs> 왕자님인 줄 알았는데 커보니까 공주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탄탄이란 이름이 어 약간은 남자아이 이름 같은데 그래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중간에 의견이 있으면 이름을 바꿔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탄탄이는 오히려 우리 뒤에 있는 아이가 어울릴 것 같아요. 무늬가 되게 용맹스러운 무늬예요. 카메라도 잘 보네요. 이거 유튜브 스타 되려고 그러나? 음. 다 또 우리 형제가 오네요. 헤헤헤, 찍고 있어요. 우리 키티가 왔네요.
안녕.
안녕.
막내.
막내가 왔어요. 막내, 막내는 공주님인 줄 알았는데 <laughs> 왕자님입니다. 체구도 그렇고 무늬가 되게 예쁘죠? 우리 첫째. 첫째야 검은 거예요. 완전 검은. 그리고 우리 둘째 키티 파란 눈이에요.
둘째. 네.
짙은 파란 눈이에요.
좀 작아요.
네. 눈도 좀 점점 커지네요.
네.
그리고 우리 셋째, 그리고 우리 넷째입니다.
셋째. 안녕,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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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진짜 엄마는 놔두고 자꾸 자기가 엄마라고 합니다. <laughs> 귀가 되게 얼핏 보면 다람쥐 문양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키티.
음.
키티가 공주님인데 지금 얼굴이 아직까지 다 안 자라서 그런지 그렇게 막 많이 예쁘진 않아요, 솔직히. 약간 추운가 보네요.
어, 그래요?
에어컨 온도를 조절해야 되겠습니다. 음, 얘는 이제 남자 아이 얼굴처럼 변해가네요. 무늬는 공주님이었으면 좋겠는데, 남, 여자아이였으면 좋겠는데, 음, 안타깝습니다. 우리 둘째, 둘째가 추위를 좀 느껴서 이불을 살며시 덮어줬습니다. 셋째가 참 무늬가 독특한 것 같아요. 귀도 그렇고. <laughs> 지금 한 이십 분째 서로 관심 없는 척 하다가 드디어 네, 자세를 잡기 시작합니다. 원래 지금 암컷이 엄청난 구애를 했었어요. 지금 올라타 있는 애는 아무 관심도 없다가 네, 갑자기 물었습니다. <laughs> 목덜미를 물면은 이제 짝짓기가 시작된다는 거고요. 어, 위에는 이제 렉돌입니다. 렉돌. 렉돌이고, 어, 남자 주제 <laughs> 목소리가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밑에는 여운양이고요. 우리 여운양 올린 영상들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지금 둘 다 처음이에요. 둘 다. 아, 남자아이도 여자아이도 처음입니다. 그래서 밑에는 먼치킨 숏레그, 예, 숏레그고요. 조금 처음이니까, 둘 다 처음이니까 뭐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죠. 이게 본능으로 하는 거거든요. 지금 전혀 모르는. 네. 네. 엉덩이를 좀 실룩실룩 하긴 하는데, 네. 저렇게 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게 꼬, 꼬리 털이 많아가지고 꼬리 털을 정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짝짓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꼭 암컷이랑, 특히 암컷이 중요해요. 암컷의 그 엉덩이 털을, 꼬리 털 주변을 깨끗하게 잘라줘야 되고요. 수컷은 뭐 자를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laughs> 닦여만 줬습니다. 네. 엉덩이는 실룩거리는데 전혀 <laughs> 이 친구가 음, 예, 수총각이 맞습니다. 뭐 아이폰으로 찍어도 똑같겠죠. 지금 브이 오십으로 찍고 있는데요. 네. 오늘 굉장히 길일이라고 해서 <laughs> 합곡 날짜까지 제가 정해서 지금 처음 결혼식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발정이 온 지는 한 달째고요. 엄청난 굉음이죠. 네. 노르웨이 숲이 좀 그게 강하더라고요. 그 발정이 왔을 때 소리가 벵갈보다 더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노르웨이 숲이나 벵갈을 키우실 때는 암컷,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주의하셔야 됩니다. 중성화는 꼭 필수입니다. 네. 이러다가 언제 될지 모르겠네요. 네. 지금 어느 위치인지 파악이 안 되는, 어느 자세에서 어떻게 구부려야 되는지 감을 못 잡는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암컷은 가만히 웅크리고만 있으면 되는 거고, 남자아이가 좀 잘해야 되는데 지금 조금 <laughs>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원래 다른 애들은 허리를 저렇게 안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아무것도 시작도 안 했는데 <laughs> 허리가 굉장히 유연합니다. 네.
오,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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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들어갔네요. 네, 들어갔습니다. 네, 네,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도 처음 치고는 엄청 빨리 끝났는데요. 네, 이게 대굴대굴 구르면은, 그리고 소리를 저렇게 갱음으로 지르면은 이제 성공적으로 합방이 됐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저럴 때는 암컷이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수컷도 저렇게 도망다닙니다. 네. 네. 다른 동물하고 조금 다릅니다. 고양이는 저렇게 하고 있으면 도망갑니다. <laughs> 저기서 지금 네. 네, 이제 지금 더 격렬하게 하네. 다른 고양이보다 우리 여운양이 아주 격렬하게. 아이고. 길일에 합방을 했으니까 또 시간도 되게 좋은 시간으로 잡았어요. 지금 티거가 살이 쪄가지고 지금 허리가 이렇게 C자로 안 돼요. 이게 허리가 <laughs> 남자아이 허리가 C자로 돼야 되는데 얘가 지금 전혀 안 되고 있어요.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이제 둘 다 그 털이 별로 없어서, 에, 이제 좀 자세 잡았네. 요 자세가 나왔어야 되는데 자꾸 지금 이렇게 미끄러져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좀 못하면은 이런 식으로 자세를 좀 잡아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자세를 좀 잡아줬는데, 아, 얘가 지금 <laughs> 우리 티거가 살이 쪄가지고 <laughs> 이거 코미디인 것 같아요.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지금 살이 쪄가지고 C자가 안 돼요. 얘가 지금 C자가 딱 돼야 이게 되는데 위치를 그리고 못 잡아요. 목덜미를 지금 이쯤에 물어야 되는데, 목덜미를 여기나 여기를 물어야 되는데 얘가 여기를 물고 있으니까 이 길이가 안 맞는 거예요 지금. 본능적으로 잡아야 될 텐데 큰일 나네요. 지금 뭐 위치가 보이시죠? 위치가 이게 말이 안 되는 위치에서 지금 이 아이가 시도를 하고 있어요. <laughs> 코미디. 티거야, 그러면 안 돼. 다리에다 하고 있어 너 지금. 이러면 원래 여자아이도 조금 자세를 잡아줘야 되는데 둘 다 솔직히 지금 처음 시집 장가가는 날이라서 아, 전혀 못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laughs> 제가 이러다가는 진짜 고양이 합방 유튜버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원래 그런 의도가 아닌데 자세를 다시 한번 교정해 보겠습니다. 이대로, 이대로는 밑에 여자아이가 너무 힘들어요. 자, 이제 자세를 조금 그나마 정상적으로 잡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티거가 체중이 너무 무거워서 여자아이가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를 마사지를 하면 안 된대. 이거 미쳤네. 뒷다리로 해야 될 마사지를. 또 어긋났어요. 아, 큰일 났네요.